부산남교회 티비 날마다 행복한 묵상 열한 번째 주입니다. 오늘은 구약의 여성들 중에 리브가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생각해 보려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칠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가 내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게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내가 그것을 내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자, 묵상 질문 일 번입니다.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 말씀을 들었던 리브가는 이삭을 속입니다. 정당한 목적을 위하여 부정한 수단이 허용될 수 있습니까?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부정한 방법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늘 보여주고 있는, 늘 기억해야 되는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어떤 정당한 목적을 위해서 방법은 내가 알아서 하면 된다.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대하고 폭력적이고 비성경적인 방법을 속이고 또 어떤 면에서는 또 거짓말하고 이런 식으로 어떤 수단을 함부로 해서 목적을 이루는, 좋은 목적을 이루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다. 그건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잘못하는 것은 내가 어떤 죄를 지면 그 죄의 대가를 치르면서 우리가 그 과정들이 이루어져 갑니다. 그렇지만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게 되면 그 순종하는 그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선하게 훨씬 더 어떤 면에서는 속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그 살아가는 삶의 과정 과정이 바로 그것이 순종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목적이 저쪽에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 그렇지 않은 것이죠. 우리 하루 하루 하루의 삶 그것 자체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 뜻을 순종해 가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나는 내일을 위해서 오늘을 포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늘 여기서 순종하는 삶, 지금 여기서 순종하는 삶, 예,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현실 속에서 실제 삶 속에서 누려가고 하나님을 아는 자들의 특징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정, 순간순간 순종이 믿음의 사람들이 걸어가는 실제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자, 이 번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이 말이 가지는 위험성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럼 이 비슷한 말을 했던 역사가 또 있습니다. 언제냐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유대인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피와 이 피를 나와 나의 자손들에게 돌려라. 아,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아, 바리새인들과 그 유대인들이 그렇게 선언을 하지요. 아, 그래서 사실 유대인들은 그 이후에 물론 이 말을 통해서 그것을 사람을 죽이는 것을 정당화하는 예, 그런 것들 역시 오류가 있기는 하지만 그 말에 대한 대가를 이 유대인들은 아주 처절하게 예, 치르게 되지요. 그래서 아, 히틀러가 사실 유대인들을 그렇게 죽일 때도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그럴 수 있겠네라고 받아들였던 이유가 뭐냐면 이 유대인 선조들이 했던 이 잘못된 말들, 아, 이것이 그 민족 자체를 큰 어려움 속에, 죽음 속에 몰아넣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언어를 여러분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저주의 언어, 예? 나쁜 부정적인 언어를 뱉는다는 것은 바로 그것이 나와 내 자손에게 그런 영향력이 실제적으로 미칠 수밖에 없다. 너의 그런 잘못, 그 저주 나한테 임할 것이다. 여러분, 리브가는 그 이후에 정말 많은 어려움을 겪다가 결국은 가장 사랑하는 아들도 보지 못하고 인생에 있어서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 그런 슬픈 삶의 마무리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언어들을 얼마나 조심해야 되는지, 특별히 하나님 말씀과 상반되는 언어들을 내뱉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늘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언어를 긍정의 언어, 축복의 언어, 사랑의 언어로 바꿔가는 것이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가는 첫걸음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 삼 번입니다.
리브가가 행한 결과들은 무엇입니까? 자, 리브가가 이제 어, 아버지를 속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야곱이 축복을 받습니다. 아, 그 사실을 알게 된 에서는 이 자기를 속인 이 야곱을 죽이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를 부랴부랴 해가지고 삼촌이 있는 하란으로 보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어, 형제 간에는 큰 이제 어떤 면에서는 큰 관계가 단절되어지는 그런 오랜 시간들을 보내게 되어지고, 또 리브가는 두 번 다시 야곱을 보지 못하는 그런 슬픔의 시간들을 보내게 되어집니다. 왜 이런 일들을 일어나게 되느냐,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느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시간을 내가 땡겨버리는, 예, 하나님의 시간을 내가 어떻게 재촉해서 그렇게 빨리 치러버리려는 욕심들이 우리에게 늘 있는 것이죠. 우리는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아직까지 아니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깨달을 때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시간을 억지로 내가 땡기려 할 때 이런 무리수, 문제가 되는 방법들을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인간적인 그런 방법들에 대한 그런 유혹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잔머리를 쓰면 될 것 같은데, 이런저런 요령을 피면 뭔가 될 것 같은데, 이런 어떤 면에서 유혹들이 우리한테는 끊임없이 있는 것이죠. 이렇게 슬쩍 거짓말을 하고, 아, 슬쩍 뭔가 이렇게 안 그런 척을 하고 뭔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유혹이 우리한테 늘 있는 것이고, 또 그런 유혹들이 아고 다른 사람 다 하니까 아, 괜찮겠지. 예, 그런 유혹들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상 속에서 너무나 쉽게 이런 유혹에 넘어가 버리는, 아, 그리고 우리가 합리화시키죠. 뭐라고 합리화시키고, 이게 경제적이다, 이게 효율적이다, 아니면 다른 사람도 다 한다, 세상이 뭐 이렇게 사는 거지, 아, 이러면서 우리의 어떤 면에서는 잘못된 요령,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반대되는 그런 행동을 하면서도 스스로를 합리화시키면서 우리가 정당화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목적은 경제적이거나 효율적이거나, 물론 이런 걸 전혀 무, 뭐 이렇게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우리가 정도를 가는 것입니다. 바른 길을 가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정도를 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건 뭐냐면 인내하는 것입니다. 기다리는 것입니다. 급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묵묵하게 우리가 이렇게 이 길을 걷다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방법으로 하면 예, 대가를 치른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면 시간이 걸릴지는 모르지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들과 내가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다른 차원의 그런 은혜들을 누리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방법들을 가지고 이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들을 오늘 당장 보지 못해도 반드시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보게 되는 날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이 하루도 승리해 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함께 드릴 기도는 각 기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각 기관에서 여러분 오랫동안 결석하시는 분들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드려 나올 수 있는 그런 환경들, 마음들 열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합시다. 또 우리가 신구 이런 세대 간의 조화들을 잘 이뤄내는, 그래서 온 세대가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리브가라는 여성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리브가처럼 우리가 우리의 방법이나 또 믿음 없이 속히 무엇을 이루어내려는 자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눈으로 시간들을 보고 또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며 오늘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내는 우리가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